안녕하세요. 양주시 산북동 가구지기 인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. 요즘 식탁 중에 세라믹 식탁이 인기가 좀 있는데요. 한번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자, 보시죠. 먼저 가격입니다. 가격이 상당히 비쌉니다. 원목 식탁에 비해 2배 정도 하고 돌 식탁보다는 약 30% 정도 비싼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데요. 기존 우리나라에 흔히 보던 제품이 아니다 보니 수입업자들이 가격을 책정하는 것으로 보입니다. 좀 문제가 있죠. 기술력이 좋은 이탈리아나 스페인 등 유럽 제품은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지만 주로 중국이나 베트남에서 들어오는 제품이 향후 몇 년 후에는 가격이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두 번째, 품질입니다. 광고나 인터넷 영상을 보시면 세라믹 식탁 위에 뜨거운 냄비를 올리거나 칼질을 해도 흠집이 전혀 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과연 그럴까요? 어느 정도 맞고 어느 정도는 틀립니다. 돌 식탁이든 세라믹 식탁이든 뜨거운 냄비나 칼질을 하면 처음에는 흠집이 나지 않지만 며칠 지나 지속적으로 반복하면 흠집이 안 날 수가 없습니다. 다이아몬드도 흠집이 나잖아요. 결국 정도의 차이인데 중국산, 베트남 등 저가 제품은 금방 흠집이 나고 또 유럽산 제품은 좀 흠집에 상대적으로 강할 뿐입니다. 세라믹 식탁 구매 후 금방 흠집이 나서 가짜라는 얘기는 저가 제품을 사서 흠집이 빨리 났을 뿐입니다. 보편적으로 시중에 도는 제품들은 중국산이나 베트남산이 많습니다. 마지막으로 세라믹 식탁의 장점은 가볍다는 점과 디자인이 예뻐 보인다는 것인데, 차라리 그 가격이면 원목 식탁, 돌 식탁 중 좋은 제품 찾는 게 현명한 선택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